안녕하세요. <laughs> 왜 웃어?
너 와가지고. 아니 이거 너무 우산이 커서 진짜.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산 말고 배낭 메고 광장시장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광장시장에서 맛집 투어 할 거예요.
일로 와.
맛집 투어. 알았어. 일단 광장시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빠져. 미끄러워.
치열.
여기는 김밥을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알지?
몰라? 나 처음 먹어보는데?
찍어 먹는 거야, 겨자에.
저희 첫 끼에 이렇게 소주 먹고 있어요. 떡볶이 맛있을라나?
이거는
분식에 소주 한 병 먹고 지금 다른 데 뭐 먹을지.
우리 그때 먹었던 전집 가자. 거기는 눈치 안 주잖아. 나가라고. 왜 자꾸 나가라고 그래?
아, 거기 여기잖아.
그래?
아, 느긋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자꾸 이제 그릇 내놓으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계산하고 얼른 나왔어요. 어디서 먹어야 되나?
식혜 사줄까? 식혜?
아니, 지금 배불러. 좀.
식혜는 배부르라고 먹는 음식 아닌데? 이오니까 빈대떡 먹자. 다시 지금 처음, 저 여기 처음 온 것처럼.
<laughs>
이오니까 빈대떡 먹자.
그래.
망물상 같이.
빈대떡 먹으러 가자.
다리 꽉 찼어.
지금 어디 왔어?
우리 회 먹으러. 회.
2차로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자기는 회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먹고 싶으니까 나보고 대신 먹어달라고.
2차는 회를 먹으러 왔어요. 회가 요게 한 접시 2만원,
인당 10,000원.
인당 10,000원. 예, 혼자 오신 분들도 많으시고, 여기 보면 문어야? 문어 멍게 새꼬시 네, 안 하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 광어? 여기 골고루 나와요. 이게 2만원. 그래서 분식은 먹으니까 좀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은선이랑 여기 왔어요. 근데 저는 회를 많이 안 먹는데 은선이 많이 먹으라고 왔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 회는 간장에 찍어 먹는 게 고수라고 하길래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는데?
그래?
이거 먹어봐요. 꼬들꼬들하네 맛있어.
뭐야? 아까 무슨 붕어 이런 거 있던데, 붕어?
장붕어?
어, 그거 아니야? 나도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보는데?
아니야. 장붕어가 이거 안 한 거야.
알지? 그 뭐야. 회는 간장 맛으로 먹는 거.
방금 내가 얘기했네요.
그래요?
<laughs>
우리 통했다.
꼬들꼬들하게 맛있지.
음, 음, 음. 아, 남들 맥주 마시는 거 봤어. 맥주도 마시고.
여긴다. <laughs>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So put your trust in me. We'll work it out, you'll see. If we get in a car.
저희는 너무 2차까지 배부르게 먹어가지고 이 옆에 그 등산용품 파는 쪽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이기어 한번 구경해 보려고 은산이랑 한번 와봤어요. 마이기어. 마이기어에 오면은 꼭 뭐를 사야 될 것 같아.
응? 어.
<laughs>
피나는 가방이 진짜 길게 나온 것 같아.
무지하게 길지.
어.
자기가 이런 거 매잖아? 자기 팔다리밖에 안 보여. 뒤에서 보면. 재작년에 왔을 때보다 헬리녹스 제품 조금 있고 텐트도 많이 빠졌고 제품이 좀 약간 2탄템이 지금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구경하고 나왔고요.
이탄템?
어?
이탄템?
힙한템, 핫한템, 핫한템, 핫한템. 이렇게 구경을 마치고, 아, 이거 어디 가야 되나?
커피.
카페? 예, 카페가 있어?
어, 많지?
차에서 에어컨 바람 좀 쐴까? <laughs>
아니, 카페 간다니까.
없어. 아니, 은선이가 여기 뭐 종로 여기 광장시장 근처에 카페 거리가 있다고 해서
카페 거리가 있다고 안 했고 카페가 많다고.
여기 지금 한 30분 돌아다니는데 카페가 없어가지고.
시장 밖에 없어. 길 찾기가 귀찮아서 그냥 걷고 있는 거야.
아니, 맞는데, 아니
이거 스타벅스 아니야? 아니네.
신경외과잖아. 아니, 저 학다방은 좀 세련된 것처럼 보이지 않아?
맥주 팔게 생겼어, 맥주.
저희는 계속 헤매다가 무슨 커피 여기?
큐호 커피.
쿄?
큐호.
쿄, 뭐, 저희 커피 왔어요.
이제 몇 시야?
나 화장실 갔다 오니까 이제 배 비었어.
아, 그게
지금 종로 5가에서 종로 상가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 탑골공원 있는 뒤쪽에 그 식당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 종로 상가야.
자, 빨리 가서 한번
종로 상가가 핫플이라니까. 나는 여기를 자꾸 계속 카페를 찾아다녔던 거야.
평양냉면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나는 여기를 종로로 생각하고 계속 카페를 찾아.
뿅! 이 탑골공원으로 왔어요. 저는 옛날에 이쪽 근처에서 그 음식할 때 이쪽으로 와봤었는데 여기 여전하네요. 네, 맞아. 지금 여기 앞에 유진식당이라고 여기 도착했어요. 제가 평양냉면 맛집이라고 은선이가 찾아가지고 여기 한번 왔습니다.
사장님 두 명이야. 너 옆으로 앉은 자리.
두 명 자리가 다행히도 있네요. 돼지 수육이 맛있어요? 소 수육이 맛있어요? 저희는 소수육을 시켰는데 그 돼지 수육은 차갑게 나오고 소수육은 따뜻하게 나온대요. 그래서 저희는 한번 소수육을, 은선이가 오늘 사는 날이라서 은선이가 사니까 소수육을 한번 먹어볼게요. 잘.
일요일 날 내려갔다가 이제 금요일 날 올라와. 일도 하니까 씨. 누가 여러 번 이틀 하니까 야 진짜.
두 사람이 예를 들어서 내가 30억 있는데
생각하면 진짜 아니야. 9시 반에 챙겨주는 사람 하나도 없다.
와, 맛있다. 그냥 기본 베이스 국물은 맛있네요.
근데 내가 지금 네가 얘기하는 그러니까
유진식당에서 평양냉면 먹어봤는데 을지면옥보다는 맛이 없다고 합니다. 그냥 좀 싸고 그래도 평타는 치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나름 괜찮았어요. 여기 아저씨들도 많이 오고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는 거 보니까 그래도 가격 대비 갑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너무 배불러가지고 많이 먹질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숙소 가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아, 이거 뭘 해야 되나 모르겠네. 잘 나왔네.
그치?
마음에 들어?
응.
여기가 어디라고?
응. 을지로.
뭐 여기 을지 힙지로래요. 힙지로. 처음 들어봤는데 힙지로라고 해요. 뭐 메카가 있나봐요. 그래서 배불러서 계속 돌아다니다가 사진 한 방 찍고 나와서 지금 어디 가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참 힙한 사람들이 많네. 열린 거 맞아? 아, 좋다. 저희 6차 술집은 그 숙소 가기 전에 노포집이 하나가 있어서 여기에 왔어요. 그래서 라면하고 편육하고 시켰습니다. 사장님이 맛있게 해주신. 이런 노포집 처음 와봐요. 여기 노포집인데 김치가 사장님 김치 맛이 죽여.
싱겁다.
아, 죽인다. <laughs>
결제 수단이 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좀 줄 수 있냐?
네, 눌러도 돼요?
줄 수 있는 게 뭐 있냐 물어보다가 스타벅스 카드가 나간단 말이야.
소화 잘 돼요.
저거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이제 대체해서 나가자 한 거지.
의식하지 말라.
카드 5장을 준 거고,
편의점에서 먹던 맛이랑 달라.
준 거고, 그리고 이제
순수한 편의점. 죽인다.
메인 물어본 거는 결제 수단을 물어본 거지.
우리 산에 갈 때 이거 싸가고 싶다.
다른 카드로 하면 할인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하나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배가 찢어질 것 같아. 일로
아니, 편의점.
편의점 왜?
편의점 먹고 사고 싶어.
술 사지 마. 줘.
알겠어.
줘.
안녕, 안녕.
어제 6차까지 달리고 숙소에 가서 완전 뻗었어요. 그지? 어제 많이 먹었지? 어제 차 세워놓은데 거기까지 가면서 한번 찾아보면서 먹을 만한 곳이 있나 한번 봐봐야겠어요. 비는 안 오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우산을 썼어요. 오늘 천둥번개 친다고 해서 백패킹을 안 갔는데 짬뽕집이 왜 안 나오지? 종로는 이제 다시 안 올 것 같아요. 너무 돌아다녀가지고. 해장은 홍콩 반점으로 해장으로 왔어요.
홍콩 만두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맛있어? 안 매워?
응.
죽여? 아, 홍콩 반점에서 해장 지대로 했고요. 아, 오늘은 피곤해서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와봐. 여기 남성 옷이래, 남성 옷.
아, 이런 거 옷 안 사. 일로와. 자꾸 옷 사준다고. 다음 영상은 산으로 가긴 할 건데, 다음 주는 가족 행사가 있어서 안 되고, 다다음 주가 백패킹 여행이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사람 나왔다.
그러면 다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윤선.